자, 지금 또 사지마비 이야기가 뉴스를 통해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그거 말고도 주사기로 개판 쳐놓은 것도 있지만 앙기모띠가 적극적으로 밀던 영국산 그놈, 아잉씨 이거 노딱 때문에 말을 못하겠네. 그래도 대충 무슨 말인지는 알죠? 여튼 이번 기사에서는 40대 여성 간호조무사가 그걸 맞은 뒤에 눈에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현상과 사지마비 등 이상현상을 겪어서 치료 중이다 라는 내용이 올라와 있는데요. 지난달 12일에 맞았는데 두통과 고열 등의 부작용이 7일 정도 나타났고 31일에는 사지마비 증상과 함께 의식불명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지금은 의식을 회복한 상태라는 건데요. 아직 휠체어를 타고 있는 상태라 하고 양안복시도 좋아지긴 했지만 시력이 많이 떨어졌다 하고 미각과 하체 일부 감각도 여전히 돌아오지 않는다고 하네요. 아니 그럼 이 상황은 대체 어떤 상황인고 하니 병원에서 급성 파종성 뇌척수염을 진단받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기저질환이 없는 상태여서 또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급성 파종성 뇌척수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름의 의미만 잘 알아도 병에 대해서 뭐 대충은 파악은 가능합니다만 이 급성 파종성 뇌척수염이라는 말 자체가 겁나게 어려운 말이긴 하죠. 하나하나 쪼개보면 급성, 급하게 생겼다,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파종성, 씨를 뿌려놓은 것처럼 다양한 부위에 뭔가가 일어난다, 뇌척수염, 뇌와 척수의 어느 부분에 혹은 전부에 염증이 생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갑자기 생겨난 뇌나 척수의 여러 부위에 씨를 뿌려놓은 것처럼 생기는 염증이라는 말입니다. 이게 뇌신경하고 척추의 신경은 CPU 코어 마냥 롤에서 top, mid, bottom, 서포트, 정글 마냥 각각 담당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염증이 침범하는 부위에 따라서 다양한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열이 나고 머리가 아프면서 구토, 구역질을 하는가 하면 눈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파급되면 시야가 이상해지거나 물체가 둘로 보이거나 시력이 떨어지게 되고 힘쓰는 부위로 파급되면 사지마비나 하반신마비 등등 부분적인 마비가 올 수도 있고요. 전반적인 뇌기능 저하로 의식이 메롱해지다가 훅 넘어가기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거기 강 건너편으로요. 아니 근데 그럼 이런 진짜 글자 그대로 골 때리는 이 질병이 왜 생기느냐 하니까 일반적으로는 몸에 바이러스나 세균이 들어와서 감염이 되는 경우, 최근 유명한 COVID-19에 감염이 되는 경우에 이 감염균 바이러스와 싸우는 과정에서 항체가 생기는데 이때 신경에서 전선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고 그 전선을 싸는 피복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피복이 있어야 전기 신호가 잘 흘러가게 됩니다만 이 피복을 구성하는 단백질을 항체가 공격을 하면서 피복을 부수고 주변에 염증을 일으켜서 신경 자극이 원하는 방향으로 잘 흘러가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신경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감염 후에 생긴 자기 신경세포를 공격하는 항체 때문에 발생하는 병이라는 거죠. 이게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이 병을 연구를 하다 보니까 백신에 노출된 경우에도 생기는 것 같더라 하는 겁니다. 물론 그 인과관계가 완전히 인정되는 백신의 수는 광견병 백신 정도로 적긴 하지만 다른 여러 바이러스 백신에 있어서도 연관성이 의심되고는 있죠. 특히나 홍역이나 일본 뇌염 백신의 경우도 보고가 되고 있으니까요. 물론 수두나 볼거리 백신 같은 경우에는 연관성이 입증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잘 보면 대부분 바이러스 사백신, 생백신 같은 것에서 생긴다고 나오고 있는데 물론 그럼 백신을 맞는 게 전부 다 이런 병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거 되게 위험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건 사실 아나키급 생각이죠. 백신을 안 맞고 이 병에 걸리면 홍역은 1000케이스당 한 번꼴로, 풍진은 5000케이스당 한 번꼴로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백신을 맞을 경우의 위험성은 100만 명당 10명꼴로 월등히 내려가니까 사실 크게 신경 쓸 만한 일은 아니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걱정하는 건 원래 맞던 홍역, 풍진 백신 같은 국가예방접종 이야기가 아니죠. 바로 COVID-19 관련인데요. 이건 제 추측이긴 하지만 현재 영국산 그놈을 맞고 급성 파종성 뇌척수염이 생겼다고 볼 가능성 자체는 충분해 보이긴 합니다. 물론 최근 나온 COVID-19 관련 백신 중에서는 이런 바이러스를 활용하는 백신이 지금 칠레를 나락으로 보내고 있는 중공산 백신이 바이러스를 쳐죽여서 만든 불활성화 백신이라는 점, 영국산 그놈과 얀센, 불곰국산 셋 다 아데노바이러스를 이용한 백신이어서 바이러스 감염 후 생기는 항체로 생기는 거니까 얘네들이 이번 이 사지마비 건하고도 연관이 있을 수 있지 않겠나 하고 막연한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론상으로는 다른 백신으로도 생길 수는 있지 않나 보긴 하지만요. 그래도 뭐 여타 다른 혈소판 감소증이나 혈전증과는 다르게 스테로이드 같은 항염증제, 면역 반응을 조절해주는 약과 면역 글로불린 같은 걸로 항체를 씻어주는 치료를 해주면 상당히 컨디션이 좋아진다고 보고하고 있어서 발병하더라도 50에서 70% 정도는 완전 회복된다고 하고 총 70에서 90%까지는 회복은 되긴 되는데 약간의 장애를 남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만 회복되는데 걸리는 기간이 1에서 6개월 정도로 제법 긴 편이라는 게 좀 걸린다는 거죠. 물론 국내 접종자 수가 100만 명 정도는 되니까 아직까지는 확률적으로 높은 편은 아니긴 합니다. 염려가 되긴 하지만요. 자, 그래서 오늘은 파종성 뇌척수염에 대해서 짧게 알아봤는데요. 근데 이 기사 사실 3월 달에 있던 사건을 이제야 발표를 한 건데요. 물론 지금 환자분은 일반 병실에서 치료받을 정도로 회복되고 있는 상태로 보이고요. 이게 또 하필 백신 물량이 존나 부족한 상태에서 부족한 물량을 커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런 걸 퍼뜨리는 건지, 하필 딱 다른 접종군 접종할 순서가 왔을 때 또 이러는 건지 킹리적 관심이 들 정도죠. 임명된 그분은 이제 대놓고 밑장 빼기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다른 나라들은 우리 관광지 와서 백신도 맞고 가세요 라고 할 정도인데 우린 자꾸 왜 이런 뉴스나 봐야 하는지 진짜 우울하기 짝이 없을 정도입니다. 자, 정리하자면 이 급성 파종성 뇌척수염은 백신 맞고 생길 수 있는 질병입니다. 왠지 모르게 그 녀석이 더 욕먹을 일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물론 확률은 낮긴 하고 코로나 걸리고도 걸릴 순 있으니 찜찜할 순 있지만 어쨌든 이 병에 대해서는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끝!